복숭? 옳지. 이리 와봐. 복숭. 어이구. 어머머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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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앉아. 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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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숭아, 코. 코. 복숭 코 안 해? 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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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코 했네. 복숭 코? 옳지. 잘했어. 이리 와봐. 저기 올라가, 복숭아. 아, 올라가. 아이고. 복숭? 올라가, 올라가. 아니, 그거 말고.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복숭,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 올라와. 옳지. 앉아. 옳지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알겠지? 거기 기다려. 엎드려. 옳지. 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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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. 옳지. 코. 옳지. 손. 옳지. 잘했어.